새벽에 진에어를 타고 도쿄를 갑니다. 그런데 진에어는 1터미널이 아니라 2터미널에서 운행을 하더라고요. 대부분 2터미널은 면세점을 일찍 문을 닫는데
한 곳 정도는 문을 열을 줄 알았는데 진짜 안 여네.
그래서 온라인 면세점으로 쇼핑을 하기로 했어요. 온라인 면세점을 이용할 때 신라면세점을 주로 이용하는데 첫 번째 이유는 신라면세점에는 유통기한 임박 상품이라는 게 있어요. 이게 정가에서 최대 50% 이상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데 뷰티 제품이 정말 많습니다. 저는 잘 잃어버리는 편이어서 굳이 오랫동안 사용할 뷰티 제품은 필요가 없다, 약간 이런 주의예요. 보통 유통기한 임박 상품이라고 하면 한두 달 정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대부분 2025년도까지 사용할 수 있는 뷰티 제품들이 많습니다. 두 번째로는 오늘의 혜택이라는 서비스를 지원해요. 요일별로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건데 보통 해당 카드가 있어야 되지만 T포인트나 해피포인트, KT로 다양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네이버페이와 카카오페이를 이용할 경우 10% 정도 할인을 받을 수 있어서 사실상 10만원을 구입한다면 1, 2만원 선으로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마감 임박 상품이랑 오늘의 혜택 10에서 20% 정도까지도 더 저렴하게 쇼핑을 할 수 있어요. 좀 많으신 분들은 <laughs> 네이버페이는 상한선 없이 8%씩 적립이 된다고 해요. 네이버페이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같이 적용받는 게 좋겠죠? 그리고 마지막은 주류. 신라면세점은 주류가 정말 많아요. 온라인으로도 구입이 가능한데 온라인으로 구입하면은 좀 돌아다니지 않고 많은 종류의 술들을 볼 수도 있습니다. 특히 인천공항 방문하시는 분들 중에 새벽에 방문을 하거나 이터미널 방문하시는 분들은 출발 3시간 전까지도 구입이 가능하니까 꼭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
엘리베이터 저기 있다.
일하는 사람들이 많아. 왜 다 일하고 있나, 이 시간에.
뒤로 열린다.
어디 있어?
여기. 이제 뒷문을 열렸는데 이제 인도장이.
아, 이거 다리 건너야 된다. 다리 건너서.
아, 저긴가 보다.
사람 있는 거.
어?
어? 5시였는데 밥 먹고 와야겠다.